지금 여기에서 청소년 페미니즘 활동을 이어가고자 하는 것이 재밌는 <laughs> 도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안 된다고 말했지만
여기선 안 된다고 말했지만
어린보라는 어린 것들을 보라 라는 의미가 하나 있고, 어린 사람들의 페미니즘, 그 페미니즘 상징색인 보라색을 따와서 어린 사람들의 페미니즘이라는 뜻 두 가지가 있고요. 운영위원은 저, 커티, 라원, 그리고 여기 없는 순경 합해서 네 명이 있고, 대구에서 청소년 페미니즘 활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페미니즘 이슈를 원래 좀 팔로잉하고 있었는데 참여를 모집한다 이런 거를 봐도 저를 호명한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근데 어린보라 당시에 청설모는 청소년, 뭐 페미니즘, 뭐 수단 모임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약간 계속 저를 되게 강렬하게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관심 있게 보다가 활동가를 모집한다라고 해서 엄청 엄청 고민하다가 신청을 해서 가봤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뭔가 별거 없고 뭔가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만큼 막 무시무시하고 막 그런 곳이 아니라, 그리고 무엇보다 좀 제가 뭐 페미니즘 관련해서 책을 많이 읽거나 뭔가 많이 알고 전문적인 사람이 아니어도 여기서는 같이 배우고 같이 고민하는 단 공동체구나 좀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지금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구미에 있는 <laughs> 시민 운동 뭐 이런 인권 운동 이런 것들을 좀 관심을 그때부터 좀 찾아봤죠. 당시에 뭐 청소년 인권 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을 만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활동을 시작했죠. 그걸로. 근데 어쩌면 코 깨인 건지 뭔지 <laughs> 계속 이렇게 청소년 인권 관련된 활동들을 지금 계속 해 나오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저는 원래 학교 다닐 때 어, 그때부터 고발을 하려고 자료들을 모아뒀는데 졸업을 하면서 뭐 대학을 가게 되고 그런 이유들로 고발을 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때 모아둔 발언들 모음집이나 뭔가 써두었던 기록들이 있어서 옆에 학교에서 스쿨미투가 일어났다라는 소식을 듣고 저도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대자보를 써서 어, 학교 내에 부착을 하고 또 에스엔에스 계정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스쿨미투를 시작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아, 스쿨미투 청소년 연대 in 대구를 만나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 나가서 만나게 된 첫 번째 활동가가 여기 코티였는데 저도 코티에게 잘못 코가 깨어서 <laughs> 청소년 페미니즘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청소년 페미니즘 활동을 이어가고자 하는 것이 되게 재밌는 <laughs> 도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전 대구에서 태어나서 대구에서 계속 살았거든요. 보수의 도시 대구 이렇게 많이 유명하잖아요.
대구에서 활동하면 정말 힘들겠다. 사실 물론 힘들긴 한데 그게 다른 도시와 비교했을 때 뭐 그렇게까지 힘든가 싶으면 지금 시청 앞에서 일 인 시위가 금지되는 <laughs> 막 그런 행태가 벌어지고 있지만
저는 사실 청소년 인권 활동이나 페미니즘 활동을 하려면 서울 중심 국가다 보니까 이제 좀 서울로 올라가야 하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어차피 서울 아닌 <laughs> 지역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근데 저는 대구에서 힘-, 활동하는 게 그렇게까지 막 너무 힘들다 이런 느낌은 아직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아스나로 대구 지부에서 당시에 이제 그런 스쿨미투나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이제 나오고 시작할 때였거든요. 이거를 좀 본격 체계적으로 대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마음만 맞는 사람들 좀 같이 해서 스쿨미투 청소년 연대인 대구라는 곳에서 이렇게 모임 만들고 거기서 이제 같이 활동을 좀 하면서 스쿨미투 좀 대응을 해나가려고 했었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스쿨미투 건이 좀 그러니까 약간 소강 상태가 되고, 그럼에도 뭔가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가야 되고 만들어 가야 되는 고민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이제 좀 더 영역을 확장하자, 어린보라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좀 활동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소년의 삶이 너무도 다양한 맥락 속에 있고 청소년이라고 다 같지 않잖아요? 청소년이어서 겪는 차별들을 이야기하려고 할 때도 여성 청소년이어서 겪는 차별이 있을 거고, 퀴어 청소년이어서 겪는 차별이 있고, 뭐 가난한 청소년이어서, 노동자 청소년이어서 그런 것들을 다 담아내고 싶은 언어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청소년들 차별하면 안 돼 라는 걸로 청소년도 뭐 권리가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로만 설명할 수 없는 복잡다단한 그런 교차되는 계급들이 있었던 것 같고,
청소년 페미니즘이라는 것이 또 새로운 얘기, 이야기를 이제 끌어낼 수 있는 것처럼 더 많이 연결되어야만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있는 거잖아요. 공통의 부분을 찾거나 아니면 연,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을 찾았을 때 우리 힘이 더 강해질 수 있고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많이 이제 연대를 의식적으로도 좀 많이 하긴 한 편이에요.
그리고 보라 천이십이라고 해서 소모임마다 모이는 사람들이 한 열댓 명 정도 카톡방에 있고요. 되게 다양하게 사람들이 올 수 있겠다, 좀 흥미를 끌어볼 수 있겠다 이러면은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홍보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해서 새로 사람들 유입도 좀 기다리고 그러고 있어요.
최애자랑 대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일 좋아하는 뭐 사람이 되었든 캐릭터가 되었든. 그래서 그거를 자랑하는 대회인데 그냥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 최애가 이렇게 빻았다, 이렇게 인권적이지 못하다라는 걸 같이 까면서 사람들끼리 공유를 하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이런 얘기에 가장 관심이 많고 가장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청소년 운동이 이 청소년들의 문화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사실 당사자와는 떨어진 운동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다들 자신의 최애 사진을 막 꺼내가지고 이게 줌으로 한 거였는데도 엄청 열기가 뜨거웠고 그래서 한 번 더 꼭 하고 싶습니다.
망섹썰 파티라고 망한 섹스썰 풀기 파티였는데 재밌었는데 이제 그걸 하면서 좀 걸렸던 부분은 사실은 저희가 그때 했던 망섹썰 파티는 사전에 평등문화 약속문도 읽고 되게 안전한 공간에서 그런 자유롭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라고 만든 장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생기던 어떤 발언 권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고 깨가는 작업 역시 우리가 섹슈얼리티를 말하는 것에 있어서 필요하고 백 퍼센트 안전한 공간이란 뭘까 이런 고민도 하면서 음, 안전하게 우리가 탐구하는 말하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그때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고 느끼는 건 사실 어쨌든 네 명이서 되게 많이 관계를 가졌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 많이 뭐 놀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 하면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재밌는 거 있으면 하고 싶은 게 생기면 하고 이렇게 좀 느슨하게 하기도 하고 뭐 열심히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관계를 맺어온 게 그냥 이렇게 온 게 된 것 같, 또 원동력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막 그 전까지 혼자서 뭐 학교나 집이나 이렇게 고립되어 있으면서는 할 수 있는 건 사실 뭐 페미니즘 관련한 책을 읽거나 뭐 그런 채, 유튜브 뭐 에스엔에스 채널들을 보거나 혹은 서로 헐뜯고 싸우고 뭔가 그런 현장밖에 볼 수 없었는데 여기서는 계속 말했던 것처럼 좀 고민을 나눌 수가 있으니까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잘 몰라도 모른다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음, 몰라도 내 생각은 뭔가 이런 생각이 든다 이런 걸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냥 내 일상적인 언어가 된 거? 그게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여기선 안 된다고 말했지만 어린보라에선 해볼까? <laughs>